세상을 바꾼 아이디어 하면 뭐가 떠오르시나요? 뭔가 엄청 거창하고 복잡한 걸 상상하셨다면 오늘 이야기는 좀 다를 거예요. 왜냐면 우리가 다룰 발명품들은 정말 뜻밖이었거든요. 자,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전자레인지입니다. 천구백사십 년대 레이더 기술을 연구하던 퍼시 스펜서라는 엔지니어가 있었어요. 어느 날 그는 레이더 장비 앞에서 일하다가 주머니 속 초콜릿바가 녹아버린 걸 발견했죠. 엥? 이게 무슨 일이지? 여기서 스펜서는 번뜩이는 아이디어를 떠올립니다. 이 전자파로 음식을 데울 수 있겠는데? 그렇게 해서 천구백사십오 년 세계 최초의 전자레인지가 탄생하게 됩니다. 처음 전자레인지는 엄청 컸다고 해요. 냉장고만 한 크기였다니 상상이 가시나요? 가격도 비싸서 일반 가정에서는 꿈도 못 꿨다고 합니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크기도 작아지고 가격도 저렴해져서 지금은 거의 모든 가정에 하나씩은 있는 필수템이 되었죠. 초콜릿바 하나 녹은 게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줄 누가 알았겠어요. 다음은 포스트잇입니다. 다들 포스트잇 한 번쯤은 써보셨죠? 이 포스트잇 탄생 배경도 꽤나 재밌습니다. 천구백육십팔 년 삼엠의 연구원 스펜서 실버는 강력한 접착제를 개발하려다가 오히려 잘 붙지도 않는 약한 접착제를 만들게 됩니다. 엥? 실패인가? 싶었지만 그는 이 접착제를 버리지 않고 놔뒀죠. 그러던 어느 날 삼엠의 또 다른 연구원 아트 프라이는 교회 성가대에서 찬송가를 부르다가 불편함을 느꼈어요. 찬송가 책갈피가 자꾸 떨어져서 흐름을 깨는 거죠. 그때 프라이는 실버의 약한 접착제를 떠올립니다. 이걸 책갈피에 바르면 딱 좋겠는데? 그렇게 해서 천구백칠십칠 년 포스트잇이 세상에 나오게 됩니다. 처음에는 반응이 시큰둥했지만 사용해 본 사람들은 포스트잇의 편리함에 푹 빠져들었죠. 지금은 전 세계에서 없어서는 안 될 사무용품이 되었으니 정말 아이러니하죠. 마지막으로 아이스크림 콘입니다. 여름에 아이스크림 콘 하나 들고 길거리를 걷는 상상, 벌써부터 시원해지는 기분인데요. 이 아이스크림 콘은 우연히 그것도 박람회에서 탄생했다는 사실. 천구백사 년 미국 세인트루이스에서 열린 박람회에서 아이스크림 가게 옆에 와플 가게가 있었어요. 그런데 아이스크림 가게의 접시가 다 떨어져 버린 겁니다. 발만 동동 구르고 있을 때 옆 와플 가게 주인이 와플을 즉석에서 말아 콘 모양으로 만들어 아이스크림을 담아줬다고 해요. 그랬더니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 이때부터 아이스크림 콘이 불티나게 팔리기 시작했고 지금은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는 디저트가 되었죠. 정말 뜻밖의 콜라보 아닌가요? 어때요? 오늘 이야기 꽤 흥미롭지 않았나요? 세상을 바꾼 아이디어들이 항상 거창한 계획에서 나오는 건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좋은 예시들이죠. 어쩌면 우리 주변의 작은 불편함 혹은 뜻밖의 실수에서 위대한 발명이 시작될지도 모릅니다.
그러니 항상 열린 마음으로 주변을 둘러보고 작은 아이디어라도 놓치지 않도록 노력해보는 건 어떨까요? 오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